예, 이 사안은 어, 사실은 지금 뭐 담당이 있지만 이 방송심의위원회 핵심이 무엇이냐, 핵심이 그러니까 불공정하거나 또는 허위거나 이런 뉴스에 대한 심의를 하는 기능을 맡는 그 공공기관의 기관장입니다. 그 기관장이 그 심의를 하는 과정에서 그 지금 노조 쪽과의 충돌로 해서 어, 그 심의를 요청한 사람들이 특정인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또 고발되고, 그래서 이건 뭐 민원사주라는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크게 주객이 전도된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른바 정말 이 꼬리로 몸통 전체를 흔들리는 사안이 아닌가 생각하는데, 그 사안은 지금 당사 수사도 진행되고 있고, 지금 저 그 노조 측과 또 민주당에서도 이 수사를 해서 경찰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. 진행되고 있고, 또 실제로 이 사안, 이게 아마 저 일부 방송사들이 어 지난번에 대통령 선거 때 그 커피, 윤커피 사건 그거였죠. 그 사안을 가지고서 이게 허위 조작 뉴스, 이게 조작 뉴스 맞느냐, 뭐 이런 데 대한 것들을 빨리 심사해 달라라는 내용의 그것이 그 민원의 요지였는데, 그 민원의 본질은 따지지 않고, 아, 민원을 제기한 사람이 특정인들이다, 이렇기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고 하는 것은 좀 논란의 본질을 벗어난 거로 생각합니다. 실제로 윤커피 사건에 대해서 제이티비씨 같은 경우는 그것이 좀 잘못된 보도다, 또 일부 발췌 왜곡되었다는 것을 사과 방송까지 했고 했는데, 여전히 이와 관련된 다른 방송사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정정 보도나 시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때문에 이걸 고치는 게 중요한 문제고, 지금 이른바 민원사주 의혹 그거는 경찰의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걸 맡겨주는 게 좋지 않을까. 지금
아, 이거는 저기 의사진행 발언 안 받고 제가 정리하겠습니다. 왜냐? 그 내용에 대한 다툼은 의원님들 간에 하십시오. 그러나 그렇다고 그것에 그거 그렇다고 방송통신심의위원장이 국회가 부르는데 안 나오는 거 별개 사안입니다. 그래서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말씀하시면 반대 얘기하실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토론이 지금 필요하지 않습니다. 저는 우리가 지난번에 밝혀졌던 장경식 단장의 증언에 의하여 적어도 류희목, 류희림 위원장 동생이 민원을 넣었다는 사실이 류희림 위원장에게 보고되었다는 게 확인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 지속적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류희림 위원장이 위증을 했다는 게 확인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런 일이 있은 뒤에 본인의 자의적인 판단으로 위원회에 안 나오십니다.
방송통신심의위원회 만들 때, 방통위원회 만들 때 제가 방송위원회 부위원장으로 그 논의를 정부 측 입장에서 차, 관여했던 사람으로서 그러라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를 민간 독립기구로 둔 거 아닙니다. 심의의 독립성, 중립성, 공정성, 객관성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그랬던 건데 이거는 본인의 잘못을 감추기 위하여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독립적 구조를 악용하고 있다고 제가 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. 그 토론은 최형두 간사님과 민주당 의원님들이 하세요. 지금부터. 그러나 저는 출석, 불출석 문제 그리고 위증했던 문제에 대하여 저희가 사퇴 요구하는 건 이건 국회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.